안녕하세요. 면접의 참견입니다. 오늘은 티웨이항공에서 일하면서 정말 좋았던 게 뭐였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티웨이항공이 근무 환경이 좀 어떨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? 저는 제가 생각했던 게 있는데 좀 생각했던 거 그대로였어서 좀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유니폼이 진짜 다양하잖아요. 베이지색, 흰색, 뭐 빨간색, 또 원피스도 있고 이러니까 이 유니폼을 내가 나한테 가장 어울리는 걸로 막 돌려 입는 그런 재미가 있었어요. 그래서 뭐 원피스를 입었다가도 그냥 바지를 입고 아니면 치마를 입고 베이지색 입었다가도 빨간색 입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바꿔 입을 수 있었던 게 좀 좋았던 것 같고, 또 유니폼이라는 게 늘 항상 입어야 하는 거다 보니까 계속 입다 보면 좀 질릴 수 있잖아요. 근데 티웨이항공은 당연히 똑같이 유니폼이니까 좀 질리긴 질리겠지만 티웨이항공은 아무래도 유니폼이 다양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좀 덜 지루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제 최애는 그냥 빨간색이나 흰색 블라우스에 바지. 전 바지 입는 걸 진짜 좋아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좀 그냥 번외로 사실 이야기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만 저희는 그 빨간색 벨트가 있어요. 그래서 벨트 그 구멍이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구멍에 몇 칸에 꽂았는가에 따라서 내가 지금 다이어트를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<laughs> 좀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내가 좀 많이 먹으면 벨트 이 구멍의 개수가 점점 줄어드는 거야. 그래서 아, 나 이제 좀 빼야 될 때 됐다 싶으면 이제 다이어트 해서 다시 벨트 개수 맞추고 구멍 개수 맞추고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래서 나름 또 그런 재미가 있었던 게 갑자기 떠오르네요. 그리고 또 승무원, 그 티웨이항공 승무원으로서 일하면서 또 좋았던 점은 퀵턴 승무원이 있었어요. 지금은 없어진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제가 일할 당시에 좋았던 거 <laughs> 이야기해야 되니까 이야기를 해보자면 퀵턴 승무원은 이제 말 그대로 찍고만 오는 거예요. 가서 layover, 가서 자고 오는 승무원이 아니라 왔다 갔다만 하는 거. 그래서 뭐 애완동물을 키우거나 아니면 육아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뭐 부모님을 모셔야 하거나 뭐 이런 사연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있는 제도였어요. 그래서 퀵턴 승무원을 하면 그냥 갔다 와도 일반 직장인들처럼 집에서 편히 뭔가 다른 일들을 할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게 좀 저는 이용하진 않았었는데 그런 게 좋았던 것 같고, 한 번은 이게 좋은 이야기는 아닐 수도 있는데 저희가 해외에서 layover를 하게 되면 새벽에서 비행을 이제 돌아와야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. 그래서 그 새벽 비행을 돌아올 때 호텔에 있는 운전기사님도 당연히 피곤하시니까 어쩌다 보니 조신 거예요. 그러다 교통사고가 났고 그것 때문에 이제 승무원이 교통사고에 대한 후유증 때문에 해외에서 이제 layover 하는 거를 좀 불안해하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들을 이제 책임져 주기 위해서 우리 항공사 측에서는 아, 그러면 퀵턴 승무원 하게 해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그 승무원이 당연히 그게 뭐 싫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건데 나 좋다, 퀵턴 승무원 하고 싶다 해가지고 해외에서 체류하지 않고 그냥 한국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식으로 또 처리가 된 적이 있었고, 그리고 저는 진짜 티웨이항공을 저는 그래도 꽤 오래 다닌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동기들도 아무도 안 그만두고 아직도 잘 다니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하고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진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정말 저희 승무원들이 진짜 다 너무 성격들이 너무 좋고 서로 막 터치하지 않는 스타일이어서 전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 항공업계 특성상 있을 수밖에 없는 특징들이 있잖아요. 좀 많이 듣고 그런 걸 알고 이제 회사를 들어간 거기도 하지만 그게 저는 거의 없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가족 같은 회사라는 게 요즘에는 안 좋은 의미로 <laughs> 사용을 하지만 진짜 가족처럼 되게 친밀하고 또 구성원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서 그런지 더 약간 좀 끈끈하고 서로 잘 챙겨주고 약간 이런 회사였어서 저는 그게 정말 좋았고, 그것 때문에 뭐 직장인으로서의 그런 직원 스트레스? 이런 동료 스트레스 없이 좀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좋았던 것 같고, 지금 LCC는 멀리 가지 않잖아요? 그리고 이런 비즈니스 좌석 이런 게 없잖아요? 근데 어쨌든 티웨이항공은 비즈니스 좌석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그런 직원 우대 항공권 뭐 이런 걸 쓰게 될 경우에 그런 대형 항공기를 타면 비즈니스 클래스를 우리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진짜 좀 좋은 장점이지 않나. LCC 승무원이 되고 싶은 분들에게는 좀 큰 장점이 아닐까. 그리고 앞으로 유럽도 가고 있지만 미주도 가고 점점 더 커질 예정이잖아요. 이제 그러면서 비즈니스 좌석을 활용할 수 있는 그게 훨씬 더 넓어지니까 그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일단 제가 다닐 때 그 A330 저도 타보긴 했어가지고 그래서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이 편한 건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타고 어딜 가보진 않았었는데 그래서 되게 좋고 확실히 편하고 진짜 숙면 잘 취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티웨이항공의 승무원이 된다면 그 좌석을 좀 남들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다라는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티웨이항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이제 대명소노가 티웨이항공을 인수를 하면서 엄청 크게 확장이 될 예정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채용이 엄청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예상이긴 하지만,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티웨이항공 올해 2025년 단 한 번도 채용이 뜨지 않았는데 채용이 뜨면 크게 뜰 것 같고, 아니면 자주 종종 뜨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티웨이항공을 한번 같이 준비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우리 크루에 와서 같이 준비해봐요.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완료! 안녕!
Crewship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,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. 정말.